최근 교보문고 진열대에서 맥심 6월호와 7월호가 빠지면서 맥심 잡지가 아예 교보문고에서 퇴출당한 게 아니냐는 소문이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 사이에서 확산됐습니다. 맥심 이영비 편집장은 6일 페이스북을 통해 “한국에서 맥심하기 진짜 너무 힘들다”라고 운을 떼며 맥심이 교보문고 진열대에서 사라졌다는 사실을 알렸습니다. 이 편집장은 “오늘 회사로 독자한테 전화가 왔다며 그분이 교보문고에 가서 맥심 신간을 사려는데 진열대에 없어서 직원한테 물어보니 계산대 밑에 숨겨둔 걸 꺼내주면서 ‘서점 안에서 들고 돌아다니지 말라고 했더라고 적었습니다. 이어 독자는 자기가 무슨 나쁜 물건을 사는 것도 아닌데 이상한 사람 취급받는 것 같아 기분이 너무 나빴다면서 회사로 전화를 했다고 설명했습니다. 그는 내막을 파악해보니 여초에서 교보 본사에 좌표 찍고 항의 폭탄을 날렸다면서 “이유는 늘 똑같다. 성적 대상화. 어쨌거나 앞으로 교보문고는 서점 진열대에서 맥심을 빼버리겠다고 한 듯이라고 전했습니다. 끝으로 그는 맥심이 교보문고에서 팔린 지 올해 20년째인데 이제 앞으로 교보에서는 맥심을 찾아볼 수 없게 됐다고 토로했습니다. 교보문고 관계자는 6월호 표지로 나온 밀리터리룩이 당시 군대 성추행 문제로 인해 불행한 일이 발생하기도 하는 등 사회적 이슈가 큰 상황이어서 실제로 이에 대한 항의가 많이 왔다며 이 때문에 6월호에 한해서 진열대에서 빼고 원하시는 분에게만 판매를 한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.